무슨 감사원 내부의 사조직을 조폭이에요?
무능한 윤석열이 정권을 잡고서 제일 많이 한 건 전 정부 탓이고,
지난 정부에서만 지난 정부는 과거 정부의
제일 열심히 한 건 전 정부 감사였습니다.
사정당국의 칼끝도 문재인 정부를 정조준한 상황.
윤석열의 감사원은 감사원장의 헛소리로 시작됐는데요.
감사원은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지원하는 기관입니까? 아닙니까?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대놓고 정부를 돕겠다고 나서더니 문재인 정부 당시 이슈가 됐던 모든 사건을 다 감사를 하면서 난리를 죽였었는데요. 그랬던 감사 결과는 초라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월성 원전 일 호기의 조기 폐쇄 관련 자료를 삭제해 감사원 감사를 방해했다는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 산업부 공무원들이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인사들이 부동산 통계를 조작했다며 수사를 요청하는 과정에서 한국부동산원 직원들을 압박했다는 정황이 공개됐습니다. 감사원이 원하는 것은 청와대라고 말하는 통화 녹취가 공개됐는데요.
윤석열의 충실한 개였던 감사원의 중심에는 유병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혹자는 이 사람을 단군 이래 가장 안하무인이라고 했답니다.
감사원 사무총장은 사무처의 책임자가 아니고요. 원장의 명을 받아서
저야 당연히 원장님의 명을 받는 거고요.
지휘감독 다 듣고 말씀하시라고요.
사무처 지휘감독 제가
감사원 사무처의 책임자는 감사원법에 감사원장이라고 명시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자는 진짜 안 되겠더라고. 태도부터가.
어떤 모 의원께서 단군 이래 가장 안하무인인 사람을.
그럼요. 아, 단군 이래 가장 안하무인이래.
정말 유병호는 오만 방자의 그 자체였습니다.
예.
어찌되었건 철밥통 공무원 조직답게 이 사람은 여전히 감사원에서 세금으로 호가호위하고 있는데요. 이번 국정감사에서 최혁진 의원이 유병호 일당과 감사원을 시원하게 조졌습니다.
사무총장님.
예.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하여간 사무총장님께 기대가 많습니다. 아, 왜냐하면 제가 아, 국감을 임하면서 오늘 감사원 국감을 하면서 가장 많은 전화를 공직자들로부터 받았어요. 아, 우리 이재명 정부에서 검찰개혁을 이야기하고 사법개혁을 이야기하는데 정말 개혁이 돼야 되는 곳은 감사원이다. 정말 문제가 많은 곳이다. 감사원 개혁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심지어 어떤 요구까지 있냐면 감사원을 감사하는 기관이 없는 게 감사원의 이런 문제의 원인이다. 그래서 무소불위의 감사원이 돼버렸기 때문에 우리 법사위에서 감사원이 개혁될 때까지 두 달에 한 번씩 감사를 해달라는, 감사원 감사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습니다. 오늘 일 년 중에 하루 오늘만 넘기면 아무 탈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저는 추이를 보고 위원장님께 그때그때 계속 요청을 드려서 감사원 개혁이 되지 않으면 수시로 시도 때도 없이 정말 국민을 위한 감사원으로 변모될 때까지 감사를 요청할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 피피티 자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당시 우리 박지원 국정원장님 무슨 문서를 훼손했다라고 하지만 어, 이야기했는데 문서 훼손 안 됐다라는 거 다 증거 나왔죠. 예? 그 안에 보관돼 있다라는 것이 다 나왔죠. 그러면 반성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다음 피피티 넘겨보세요. 통계 조작 사건, 멀쩡한 공직자들을 형사범죄로 치환해서 부동산, 고용, 소득 통계 모두 조작이라고 내몰아가지고 스물두 명에 대해서 수사까지 요청했는데 전부 다 감사원의 강압수사, 허위 진술 강요, 검찰 조작 수사까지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누가 이것들을 주도했고 어떤 감사원 직원들이 여기에 개입돼 있었는지 철저하게 밝혀내서 사법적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월성 일 호기 열 번 이상 소환, 소환 등으로 강압조사해서 시민단체 고발까지 했습니다. 산자부 관계자 전부 다 무죄 확정 받았죠.
예.
제가 그 관계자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시간이었고 공직자 평생 바, 어, 바쳐왔던 공직자로서의 명예가 실추되었다라고 눈물까지 흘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감사원 내부에 반성하는, 사죄하는, 고개 숙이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이 사람 왜 아직 감사원에 있습니까? 예? 의혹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지금 의혹 중에 하나가 술 취한 상태에서 간호사 폭언 폭행했다는 얘기, 이것도 제대로 제가 볼 땐 조사 안 된 것 같습니다. 기생충 봐라, 죽다 살아났다, 무식한 소리 마라. 이게 공직자가 할 소리입니까? 더더군다나 감사원에 있는 공직자가 이런 말을 하는데 어느 공직자가 감사원의 감사를 신뢰하겠습니까? 예? 이분이 만든 무슨 그 감사 관련 교육책자요? 공감노트? B 쓰레기, M 걸레. 제가 오늘 그럼 감사원에 여기 나와 있는 대상들을 쓰레기 걸레 취급하면서 감사해 볼까요? 어떻게 저런 거를 갖다가 교육자료에 집어넣습니까? 그런 사람이 왜 아직도 위원으로 있습니까? 납득이 되지 않고 당장 해임 조치하고, 어, 불법적 소지에 대해서 공수처든 어디든 조사를 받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이것도 이분 역할이죠. 예? 조폐공사 직원들 거의 팰 듯이 깡패입니까? 감사원이 깡패예요. 무능한 감사가 이런 거죠. 실력으로 자료로 감사를 해야지 죽일 듯이 윽박 지르고 주먹으로 팰 듯이 하고 결국은 뭐예요? 강압수사로 삼백만 원 손해배상 받았는데 근데도 아직 붙어 있어요. 통상 이런 사람이 공직에 계속 남아있는 경우는 주변에 함께 나눠먹은 사람들이 많을 때, 그럴 때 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님, 유착입니까?
네.
이 감사위원하고 유착 관계세요? 왜 이런 사람 그대로 두고 계세요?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타이거파요? 나가서 하세요. 나가서. 나가서 사퇴를 하든 조폭을 하지. 무슨 감사원 내부의 사조직을 타이거파니 뭐니. 이게 말이 됩니까? 찐타, 준타, 조폭이에요. 이러니까 공직자들이 감사원을 가지고 전부 다 제발 좀 일 년 내내 감사해달라는 요구를 하지 않겠습니까? 다음 피피티 열어주세요. 아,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 최재해 감사원장님은 일을 안 하십니까? 일 안 하세요? 그냥 자리만 지키고 월급 받고 계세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왜 유봉, 유병호 사무총장이 우리 감사원장님보다도 특활비가 많아요? 도대체 감사원 고위 간부들 수십 명이 쓴 특활비가 사천만 원대밖에 안 되는데 본인이 천만 원대 이상의 돈을 쓰고 뭡니까 이 사람? 무슨 일을 하길래 나라 돈을 갖다 막 자기 돈처럼 써요? 감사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했어요? 잘못 쓰여진 거 환수 조치했습니까? 사무총장님, 제대로 조사해서 잘못 쓴 거 있으면 다 환수 조치해 주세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가 감사원이 지금 신뢰를 잃은 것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사냥개가 되었다. 불명예스럽지 않습니까? 예? 감사원 정말 불명예스럽지 않아요? 모든 공직자가 욕하는 기관이 됐다라는 게 이게 불명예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이번 기회에 저는 유병호 해임하고요. 최재호 감사원장님 이 정도 됐으면요. 통상 기관장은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과하고 자기 스스로 사퇴하는 게 본분입니다. 감사원이 신뢰받지 못하는데 기관장이 그 자리에 왜 앉아 있습니까? 왜? 사과도 않고 반성도 않고 내 식구 감싸기 하고 더더군다나 이 정도까지 언론에 오르내리는 인물을 내쫓지 못하는 것은 내부의 유착 인사들이 많다라는 그런 의혹까지 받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사원 사무총장님 모셔서 감사원 내부 개혁부터 그래야 모든 공조직으로부터 감사원이 신뢰받을 수 있다는 거 꼭 유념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하루빨리 나라가 정상으로 돌아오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